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되게 이상하네.
응?
아니에요. 제가 오늘은 친, 아, 따라하지 마.
네, 오늘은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또 있다. 짠.
내가, 제가 싫어하는 친구 액계예요. 그럼 제가 네 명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네 명이 친구네 집에 딱 있, 있어가지고 바로 찾아왔습니다.
네. 이거 되게 슬라임감 같아요.
되게 느낌 좋, 좋은데, 그 얘는 되게 콧물 찔찔이어가지고 되게 노란, 노란색 콧물 색깔, 아, 콧물 색깔로 만들었어요.
하트 슬라임 느낌이에요. 이거 만져봐.
네, 정말 잘했죠?
네.
자, 죄송합니다.
네.
조용히 해.
<laughs> 너 이빨에 고춧가루 묻었다?
알아. 자, 얘는 되게, 되게 잘 울, 잘 울고요.
이거 버터 슬라임 느낌.
되게 우는 게 취미? 취미랄까? 라는가, 그래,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방품 시작하고 가시죠. 엥? 안 됐네. 다시 한번. 도전! 아, 다시 한번.
도전!
도전! 됐다, 여러분. 이제 집어넣어봐요.
다음으로 넘어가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요. 얘는 약간 콧물이 아닌데요. 되게 느낌이 이상한데 걔, 걔 액계가 되게 이상하단 말이에요.
오, 오, 똥똥.
걔 이름은 치읓, 이응, 니은이에요.
피에나?
조용히 해. 네, 그래서 되게 싫은데요. 막 저희가 막, 야, 니 왜 숙제 안 했어? 그래, 아, 니, 니 신경 쓰지 좀 마. 이랬어요.
응아니야 버려요.
맞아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이러고 다니고요. 가지고요.
제 옆집, 옆집, 옆 건물.
네.
옆 건물 옆집이에요. 자주 보는데 인사를 안 합니다.
잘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봐요.
방품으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고고.
끄고. 자, 이거 이번 거는 세 번째인데요. 이 액계는 그 이응,
키, 리을.
히응, 리을이에요.
진짜 성격 되게 그래요.
어, 제가 한마디 해드리자면 제가 이번에 회장 선거를 나갈 건데요. 걔가 무슨 제가 저보 저 뒷담 까고요. 무슨 저, 저가 회장 제 이름은 폭폭 그 뭐지 예교인데요. 예교 예교 회장 못돼 인성이 더러워서 이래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일단 애들은 애들은 다 약속을 해놨고요. 어, 걔네 친구가 없어서 제가 해놓은 친구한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은 안 해줄 거라고 믿고요. 다 복사하고 사인도 했습니다.
잘했어요.
네.
자, 이제 방풍, 얘는, 아, <laughs> 죄송해요. 정말. 얘는 되게 이상한 얘고요. 제 남친이 되게 뺏어가려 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속상했다죠.
합니다. 연우 너무 부러워. 다, 알, 박지훈 알러브님은 되게 착해요. 착하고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고 정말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Let's go.
느끼하다. 아, 느끼해. 저 얘는 일 층, 이 층이 나눠져 있는데 제가 애기가 만들고 어?
네.
영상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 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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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훈 알러뷰인데요.
우와, 아꼈어. <laughs>
아니요. 지금 인사를 드리네요. 박지훈 알러뷰예요. 이름을.
옆으로 가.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되는데요.
아, 또 빙수 먹고 싶다.
인정. 자, 얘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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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체는, 느낌 좋은 얘, 정체는, 두두두두두. 바로,
지읒, 이응, 리을입니다.
맞아요. 걔는 약간,
되게 사춘기 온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앞에서만 그런다니까요. 엄마 아빠한테는 진짜 잘해요. 그죠?
네.
근데 이거 별 해봐, 별. 한 명이 더 필요해.
응. 그리고요, 얘는 저희 얘인데요. 되게 인성이 되게 더러워.
어린이집 같이 나왔어요.
인성이 되게 더러워.
얘네 오빠는 괜찮아요. 얘, 가, 얘 찍고 있는, 액계 만지고 있는 애랑 사귀었습니다. 아주 잠깐요.
네, 그래서 아주 성격은 되게 괜찮아요. 그 남자애는 되게 괜찮은데 여자애가 좀 그래요, 성격이.
남자애는요. 문.
그래서 되게 제 마음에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살 색깔이 다르게 나온다. 그지? 아, 되게 얼, 하얘 보인다. 자, 그러면 안녕.
자, 그럼.